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백세톡톡입니다. 오늘은 내 폰에서 바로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해 준비했습니다. 카톡이 무려 십오 년 만에 크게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변화, 편리해지기는커녕 오히려 불편하다는 목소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단순한 불편이 아닙니다. 내 프로필 변경 내역이 그대로 노출돼 사생활 침해, 범죄 악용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앱을 켜면 이제는 대화창보다 친구들의 프로필이 먼저 뜨고 그 사이에 광고까지 끼어드는 낯선 화면. 게다가 친구 목록도 더 이상 가나다 순이 아닙니다. 이제는 업데이트 순으로 바뀌어 찾기도 불편해졌습니다. 당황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게 단순히 익숙하지 않아서 불편한 수준일까요? 아니면 정말 개인정보 유출로 이어질 수 있는 심각한 문제일까요? 오늘 영상에서 어떻게 하면 강제 업데이트를 중지할 수 있고 또 내 개인정보의 유출을 막을 수 있을지 그 해답을 차근차근 짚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현재 가장 큰 문제는 프로필 변경 내역이 다른 사람 피드에 그대로 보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내가 업데이트를 안 해도 상대가 최신 버전을 쓰면 내 변경 내역이 보일 수 있습니다. 범죄나 사생활 침해 같은 불편이 생기기 전에 지금 당장 자동 업데이트를 끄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미 업데이트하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프로필이 남에게 안 뜨게 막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직 여러분 카카오톡이 업데이트 안 되신 상태라면 자동 업데이트라는 기능을 반드시 꼭 무조건 꺼놓으셔야 합니다. 어제 저녁까지만 해도 멀쩡하고 익숙했던 화면인데 오늘 아침에 눈 떠서 카톡을 켜보니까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바뀌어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한번 바뀐 화면 구성을 다시 원래대로 되돌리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일단 업데이트 자체가 안 되도록 미리미리 막아놓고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지켜보는 게 제일 안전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구체적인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설정, App Store로 들어갑니다. 그 화면에 앱 업데이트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서 앱 업데이트 스위치를 끔으로 바꿉니다. 또 앱 내 콘텐츠도 같이 꺼주세요. 이 이 한 가지로 아이폰 전체의 앱 자동 업데이트가 멈춥니다. 필요할 때만 App Store에서 수동으로 업데이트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갤럭시 사용하시는 분들은 Play 스토어를 엽니다. 하단 검색창을 누르고 검색창에 카카오톡을 입력합니다.
우측 상단의 점 세 개 아이콘을 누릅니다. 여기서 자동 업데이트 사용에 체크가 되어 있으면 체크 해제합니다. 그러면 카톡만 자동 업데이트가 꺼집니다. 참고로 Play 스토어 프로필 아이콘 누르고 설정 누릅니다. 네트워크 기본 설정, 앱 자동 업데이트로 들어가 사용 안함을 선택하면 전체 앱 자동 업데이트도 끌 수 있습니다. 본인 상황에 맞게 선택하세요. 여기까지가 자동 업데이트 차단입니다. 다음은 이미 업데이트하신 분들을 위한 노출 최소화 설정입니다. 핵심은 게시물 공개 범위를 줄이는 것, 프로필 업데이트를 나만 보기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따라해주세요. 카톡 실행 내 프로필 사진 누르기. 우측 상단 점 세 개 설정 진입. 짧게 정리하면 공개는 최소로, 프로필 변경은 나만 보기. 이 두 가지로 내 정보 노출을 즉시 줄일 수 있습니다. 프라이버시 보호 설정에 들어가서 친구에게만 게시물 공개 켜기, 프로필 업데이트 나만 보기 켜기 이렇게 하면 내가 프로필 배경을 바꿔도 피드에 퍼지지 않게 막을 수 있습니다. 친구 목록을 가나다 순서로 보고 싶으시면 첫 화면에서 친구를 한 번 더 눌러 친구 목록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상단 정렬을 업데이트 순에서 가나다 순으로 바꿉니다. 매번 번거롭지만 익숙한 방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나는 업데이트 안 했으니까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상대방이 새 버전을 사용하고 있으면 내가 바꾼 내용이 상대방한테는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내 폰에서 공개 범위를 미리 줄여놓는 게 안전한 겁니다. 오늘 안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귀찮고 복잡하게 느껴지더라도 불편함을 줄이고 소중한 정보가 노출되지 않도록 보호하기 위해서 영상을 여러 번 돌려보시면서 꼭꼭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주변에 계신 가족분들, 친구분들께도 카톡이나 밴드로 꼭 널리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